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스터 레븐슨님의 세도나 마음혁명 다시 가지고 왔고요. 페이지 백십일 쪽입니다. 세상에서 행복을 찾지 마십시오. 행복이 있는 그곳에서 찾으십시오. 바로 당신 내면, 당신 내면의 의식, 의식입니다. 무한한 기쁨은 우리의 본성이며 우리에게 내재된 상태입니다. 우리는 무지로 인하여 한계라는 개념을 부여함으로써 그 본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원래 우리의 본성은 무한한 기쁨이지만 우리가 한계를 부여함으로 있어서 그것의 본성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합니다. 나는 이것이 필요해. 나는 그 사람이 필요해. 만일 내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나는 괴로워. 나는 심각해. 등등의 향상이란 오직 바로 이 결핍과 한계라는 개념들을 놓아버리는 것이며, 아니면 긍정적 측면에서 내면으로 들어가 우리 자신인 이 무한한 존재성을 보는 것입니다. 내면으로 들어가서 우리 자신의 무한한 존재성을 보라고 하는데요. 이게 우리의 참나, 무한한 가능성인 본성, 그 진자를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고통에 떨어졌다거나 문제에 직면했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우리가 한계적인 에고로 있을 때입니다. 우리의 거짓자 에고로 있을 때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에고를 통해 진자를 표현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너무너무 작습니다. 그 진자를 표현하기에는 에고는 너무나 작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찌그러지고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문제가 있을 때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당신 자신에게 묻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 하고 있는가? 에고의 충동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고 있는가? 만일에 대답이 나온다면, 만일 당신이 소위 말하는 문제를 어떻게 에고적으로 끌어들이고 있는지 본다면, 문제의 원인이 되는 그 생각을 무의식권에서 의식권으로 끌어올리십시오.
자, 에고의 충동으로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뭔지를, 그죠? 그것을 보게 된다면, 내가 과연 에고 때문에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보게 된다면, 그것의 원인이 되는 생각, 그 생각을 무의식권에 있었던 나의 생각을 의식하라는 거죠. 아, 내가 관심 받고 싶었구나. 내가 인정받고 싶었구나. 내가 사랑받고 싶었구나. 내 에고가 그랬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것이 일단 의식권에 오르면 당신은 그것을 자연적으로 놓아버릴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그것을 놓아버리지 않는다면 그 이유, 어려움을 초래했던 그 생각은 잠재의식 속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의식화시켜서 놓아버리든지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이것이 좀 더 고상하고 더 나은 길인, 길이긴 한데 우리가 진자라는 것을 충분히 알면 됩니다. 우리가 완전한 진자라는 것, 우리는 제한된 몸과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 모든 문제들은 즉각적으로 해소됩니다. 내가 어떤 문제나 근심을 일으키는 모든 동기가 에고라고 말할 때 그것은 마치 모든 것을 에고에 떠맡기며 고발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당신은 그것이 사실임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이 그저 단순히 진자, 즉 우리의 참나죠. 진, <clears throat> 에고가 아닌 진자일 때 문제 같은 것은 다 없어지고 애쓰지 않아도 거기에 완전하지 않은 것이 없고 조화롭지 않은 것이 조화롭지 않은 것 없이 모든 것이 저절로 척척 돌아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음, 좀 쉽게 표현해 주시고 있어요. 모든 일을 성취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할 때 더 에고적일수록 더 어려워지고 덜 조화롭고 더 고통스러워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렇게 간단합니다. 쉽지 않은 그것은 바로 에고의 바탕 속에서 빡빡 우기면서 붙잡고 있는 오래된 잘못된 습관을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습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 습관은 강합니다. 이것은 수천 년 동안 깊이 뿌리 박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것을 놓아버리려고 하는데 그것이 그렇게 쉽게 놓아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은 정말로 오래오래 거기에 그렇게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렇죠. 우리의 부모 세대, 부모의 부모 세대, 또 그 부모의 부모 세대로부터 내려져 오는 그런 어떤 습관적인 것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놓아버리기를 선택한 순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놓아버릴 수가 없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정말로 그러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내가 이것을 너무 단순화시켰나요? 당신은 내가 당신에게 이 말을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당신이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이런 깨달음으로 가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들어왔을 겁니다. 어떤 면에서 오히려 그 목적을 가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방법들 말입니다. 그러나 일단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것의 단순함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실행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실행. 그리고 이것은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 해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실행해보고 실천해보지 않으면 그 어떤 위대한, 그죠? 어, 그 어떤 위대한 책과 그 어떤 깨달음을, 깊은 깨달음을 얻으신 분의 책과 뭐 강의를 듣는다 한들 그것은 정말 내게 아닌 것이죠. 자, 그래서 질문자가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렇게 우리가 뭔가 내려놓고 그렇게 내맡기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를 좀 게으르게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우리를 게으름에 빠지게 할 거고 그러면 우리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을 텐데 정말 그러란 말입니까? 아무것도 시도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레스터 레븐스님이 그 더 많은 노력을 한다는 것은 어, 더 많은 에고라는 말씀을 하시죠. 음.
내가 그런 내려놓음과 내맡김의 자세는 그 노력이 없음, 실제로는 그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경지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결국 게으름을 부를 텐데 그게 어떻게, 어, 좋은 방법이냐고 묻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레스터 레빈스님의 대답을 그대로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게으름은 행동입니다. 부정적인 측면의 행동이죠. 움직임으로부터 당신을 묶어놓는 행동이죠. 당신이 행동 없음의 상태가 되는 것은 지금 불가능합니다. 행동 없음의 상태를 얻기 위해서는 당신은 그것을 한꺼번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자꾸 자꾸 에고를 놓아버려야 합니다. 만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당신은 완전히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꾸준히 에고를 놓아버린다면 결국 그것을 놓을 것이고, 그리고 나면 행위자가 되기보다는 목격자가 될 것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행위자가 되지 마십시오. 그냥 일어나게 하십시오. 이런 느낌을 가지십시오. 이것은 신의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가 하도록 하십시오. <coughs> 즉, 우리가 목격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리는 와칭을 비롯한 수많은 책들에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감정을 지켜보는 그 목격자, 와처가 되라는 그런 수많은 선각자분들과 깨달으신 분들의 말씀을 들어왔잖아요. 내가 목격자가 되면은 나의 생각, 나의 감정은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내려놓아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음, 이 책이 그렇게 쉽지만 않은 책이긴 해요. 사실 깨달음 그리고 지혜라는 책과 이 책은 어느 정도 조금 마음 공부를 하시는 입문자분들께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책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 재생목록 들어가시면은 여러 관련 서적들이, 어, 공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것부터 듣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어, 다르게 표현을 해주세요. 자, 그렇다고 두 손 놓고 기다리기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행위자의 개념만 놓아버리십시오. 그죠? 당신은 그냥 모든 것이 완전하다는 것, 완벽하다는 것, 그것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이 가진 아주 미미한 생각도 즉각적으로 물질화되어 당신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신, 신성, 즉 진자, 참나에게 한계란 없습니다. 당신이 한계의 생각들을 놓아버린다면 당신이 생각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무한한, 무한한 힘, 즉 당신의 진자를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냐고 물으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분은, 어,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불치병을 완치한 것뿐만이 아니라 무일푼으로 엄청난 부를 이루고 특정한 어떤 사람들의 끌어당김, 특정한 사물의 끌어당김, 그 모든 여러 가지 실험을 다 성공을 하세요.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깨달음을 전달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읽어보시면 뭐 어떤 특정한 색깔과 특정한 가격의 차, 또 누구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과의 관계, 그 모든 것들을 다, 어, 끌어당기는, 즉 완전한 한계 없음의 상태에 이르게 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정말 마지막으로 <laughs> 하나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백이십이 쪽입니다. 기도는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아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을 때, 당신이 안다는 것을 당신이 알 때, 당신은 누구에게 기도를 합니까? 당신이 바로 그것인데 왜 그것에 새삼스럽게 기도를 한단 말입니까? 기도란 이미 둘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에도 보면은 내가 뭐를 원한다, 뭐를 달라, 그런 기도는 오히려 더 그것을 악화시킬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내가 감사의 기도를 할 때, 내가 정말 지금 이미 그것에 감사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알고 믿고 감사함을, 어, 전하는 기도를 할 때 그것이 진짜 기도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기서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음. 자, 우리는 우리 안에 우리의 그런 신성이 우리 내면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밖에서 찾아 헤매고 있죠. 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우리 안에, 우리 내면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정답은 우리 내면에 있고, 어, 일체유심조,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이 세상이 지옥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이 세상이 정말 아름다운 천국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나, 아무것도 더하지 않은 나, 즉 참나, 그것이 우리가 찾는 신입니다. 우리가 나는 어떤 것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나, 그리고 오직 나, 이것이 신입니다. 그래서 신은 우리의 살덩이보다 가깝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입니다. 그리고 그 나는 얼마나 가까울까요? 그것은 그렇게 살덩어리보다 더 가까운 것입니다. 바로 당신 자신, 진자입니다. 네, 여러분의 주파수가 많이 올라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번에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레스터 레빈스님의 책이나 디픽 초프라님의 책이라든지 에카르트 톨레님의 책, 이런 선각자분들의 책은 늘 가까이 두고 틈틈이 조금이라도 자주자주 보고 있어요. 그러면 제 주파수가 한숨에 정말 단순, 단순간에 정말 빠른 시간 내에 그렇게 정말 많이 오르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이 책 하나에 얼마나 많은 사랑이 들어있는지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계속해서 또 한 번 계속해서 세도나 마음혁명, 깨달음 그리고 지혜 등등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공